서울시가 지역 간 단절과 개발 부진의 원인으로 꼽혔던 지상철도를 지하화하고 상부는 공원으로 개발합니다.
썼는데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리고요.
서울시는 철도 지하화 통합개발 추진계획을 발표하고 도심을 잇는 육십팔 킬로미터 지상철도 구간을 지하화하고 상부에는 공원을 조성해 제이의 연트럴파크를 만들겠다고 밝혔는데요.
그리고
사업 구간은 경부선 일대 삼십사 점 칠 킬로미터, 경원선 일대 삼십이 점 구 킬로미터이며 사업비는 경부선 일대 십오조 원, 경원선 일대 십조 육천억 원 등 이십오조 육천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사업 면적은 백이십이만 제곱미터이며 서른아홉 개 역사가 포함됐습니다. 서울시는 역사 매각을 포함해 상부 공간 개발 이익이 삼십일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돼 개발 이익만으로도 사업을 추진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썼는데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특히 서울역과 용산역 등 대규모 역사에서 발생하는 상부공간 개발 이익은 그동안 지상철도로 인해서 소외됐던 서남권과 동부권에 따라서 비강남 지역에 집중적으로 투자돼서 지역 발전에 활용되게 됩니다. 이것은 서울시의 균형 발전에 다시 강북시대 프로젝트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서울은 그 어느 지역보다 철도 지하화에 대한 시민의 염원이 크고 지하화가 이루어질 경우에 서울의 도시 경쟁력은 한층 더 높아질 것입니다.